녹화 켰어요.
어?
인사하세요.
너 맨칭님이랑 알고 있어?
저 시작합니다.
매닝님?
녹화 켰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나 양띵하고 걔도
그렇다고요.
아, 뽀롱이 있어.
시작.
<laughs> 뽀롱아.
<clears throat>
진짜요?
이거 이렇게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용, 용, 저,
저는 전혀 안 반갑네요.
왜죠?
저 아저씨야.
<laughs> 누군지도 몰라.
야, 야.
방송도 안 보여. 응?
통화방 껐다가 다시 해야죠.
왜?
왜요?
지금 더덕이 유령이야.
괜찮아요, 뭐.
나 해줄게. 됐냐?
어, 지금 유령이었어.
아, 진짜.
됐어?
어.
이거 던지면은 큰일 난다는데, 창.
어. 야, 니들 어제 거기 아니냐?
아니야. 집에 와서.
아, 집에 왔었어?
어.
바다에는 물고기 없나?
아, 니들 껐었지. 아, 니들은 더 있었지.
씻어야지.
야, 잠깐만, 야, 더덕,
초기화 됐어요?
잠깐만, 야, 더덕이 저기서 그거 되지 않냐?
초기화 됐어요?
나?
예.
아니.
아.
엄마야 사랑해.
왜요?
네가 복구해줬구나.
<laughs> 그게 아니라 세이브를 안 하면은, 아, 세이브 한 것부터.
네가 세이브를 안 하면 서버 그전 상태는 되긴데.
유즈는 그게 되거든. 근데 호스트가 저장 안 하면 맵이 저장이 안 돼.
어.
야, 야야야. 뼈 좀 있는 사람. 뼈 두 조각.
어?
뼈 한 조각.
나 뼈 4개 있어.
뼈는 저기 많아.
어?
뼈는 거기 밖에 많아.
아, 여기구나.
밖에.
고마워. 잠깐만. 밥 먹고 올게.
꽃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슬슬 동굴 가야죠. 내일 가야 되나? 어디 계시나? 저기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통화 끊겼나?
맘마야?
여보세요?
왜 아무도 말을 안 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들려요? 아토님 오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맘마야.
스카이프 안 들려요?
어.
저도 스카이프 안 들려요.
아, 저 새끼 마이크 음소거하고 갔어.
<laughs> 제가 통화방 다시 풀까요?
야, 할배야. 네가 통화방 다시 봐.
예, 제가 다시 풀게요.
어.
이런 상황도 있네요, 여러분.
이거 호스트가 저거 통화방이 음소거하고 나가잖아. 그럼 통화방 모두 전체가 음소거 돼. 맘마야.
예, 예, 예.
<laughs> 야, 진짜 저 올풀이 개.
<laughs> 어디 보자. 여기에 할배님을 초대하고.
뭐를. 저 할배야.
내 말 안 들렸냐?
예.
그 이유가
뭐?
그 이유가 올풀이가
올풀이가 호스트였잖아.
어, 들었어.
그 스카이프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스카이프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어, 방금 들었어. 그거는.
그래서 올풀이 새끼가 이렇게 하고 했어.
그래서 올풀이 새끼가 이렇게 하고 했어.
거기 어디에요?
여기
기다려봐. 야, 근처에 너희 집 그거 있지?
기다려봐. 야, 근처에 너희 집 그거 있지?
옆에
뭐요?
옆에 올라가는 것처럼.
타워 올라가는 것처럼.
타워요? 올라가는 것처럼?
타워 안 돼 있어, 타워?
타워 안 돼 있어, 타워?
타워 있지요. 이 타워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두 개 있어요.
두 개? 그거 맞아.
늘 그렇듯이 일단.
저 그쪽으로 갈까요?
맘마야.
네.
살려줘.
친구 불러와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토님 한대요. 통화 초대해야겠죠?
야, 초대해, 빨리 초대해. 게임부터 초대해.
예, 게임부터.
아, 아토미온데. 아, 망했다.
야, 빨리 납치해, 빨리 납치해.
야, 살려줘.
납치하라고, 빨리.
저기요. <laughs> 맘마야.
5초 안에 납치 안 하면 죽일 거야.
지금 게임은 안 킨 것 같은데요. 예?
맘마야, 맘마야.
예, 예.
선물이야.
어!
<laughs>
이크, 에크, 이크, 에크.
<laughs> 미친 새끼.
사극 한 편을 찍었다.
<laughs> 이크에 그래, 미친놈.
야, 거북이 올라올 타이밍이냐, 지금?
응?
거북이 개많이는데?
그런 듯?
우리 집이 거북이 양식장이지요.
아, 그건 알아.
아, 집에 약이 없냐.
그니깐요.
아, 어제 거기 갔을 때 약 좀 챙겨오는 거였는데.
어디요?
그 동물.
이제 동굴 가야죠, 서로서로.
같이 갈 거야.
내가 외운 데 갈 거야, 말 거야.
가야죠.
할배, 너는?
<clears throat> 안 갈 거라고 생각하니?
가야지.
<laughs>
아, 근데 올프리가 와야 하는데?
그니깐요. 기다립시다, 일단.
TP 타라 그래.
TP 없어.
피 묻은 무기를 다 씻어내리고.
근데 그 아저씨 어디 갔어?
아, 이제 켰다니까?
그리고 내가 맘마 서브를 하는 이유가 맘마 서브에 내 활이 있어. 화살이랑.
안 킨 것 같은데요.
자, 맘마야, 맘마야, 일로 와봐.
예.
너희 집에 일로 와봐. 나한테 나 보이지? 이름표.
예.
밖으로 나와봐. 너 혼자 살 때도 내가 가르쳐. 일로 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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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로 와봐.
뒤에요? 어디요?
나와봐. 집에서 나와봐.
아, 거기요?
어. 여기 있지? 여기. 요 올라가는 거.
예. 예.
여기서 이쪽을 바라봐.
예.
쭉 달려.
쭉.
내가 외웠어. <laughs> 아니, 내가 그냥 쭉 나왔거든?
네.
바다 보일, 뭐지? 하고 그냥 쭉 갔어. 근데 저기였어.
예. 아.
근데 좀 오래 걸려.
그리고 그 전에 톰님도 초대해야 돼요.
초대해.
네. 이 스팀에 없는 것 같아요. 뭐지?
너, 걔 스카이프 친추 안 돼 있어, 너랑?
스카이프는 친추돼 있어요. 아직 스팀은 안 켜졌고 일단 스카이프부터 초대?
일단 스카이프라도 보내.
Yes.
저기, 맞지?
초대했어요.
자, 찾았는데, 야, 원씨, 네 마리!
<laughs>
토마.
안녕하세요.
왜 오자마자 죽을 것 같은.
야, 엄마야, 살려줘.
<laughs>
엄마야! 뒤에 손님 온다.
아, 뜨거!
손님?
이제 포레스트 이제 들어갔어. 컴퓨터
손님 왔대요. 빨리 집으로 들어가요.
아, 토마, 토마. 나 어저께 그 위치 찾았어.
예.
오.
다행이에요.
막 파밍.
오!
어? 맘마야?
네? 죽었어요?
Help me.
<laughs>
기다려봐요. 야, 방패.
어?
죽었어요?
어.
그 근처에서
아니, 내가 살려달라니까 왜 안 살려줘?
살려줬어요. 근데 바로 쓰러지셨어요.
야, 더드가 괜찮아. 더드가 괜찮아.
왜?
비행기랑 가까워.
오!
그 해골 바가지 모양 있죠? 글로 오시면 가방 있을 거예요.
어,
야, 나 니들 표시까지 안 떠. 좆됐어.
에?
아, 또 오류 났어. 아, 내 이래가지고.
나갔다 오세요. 어차피 세이브 안 했으니까.
아니, 이거, 아니, 내가 세이브 했잖아.
맞았어.
포레스트 초대, 포레스트 초대, 포레스트.
아, 그래요? 죽고 난 후에 세이브 했어요?
어.
이?
아니, 죽으면 원래 자동 세이브야.
아니,
아, 그래요?
어.
아니야.
맞을걸?
아니, 아니야.
아니래잖아.
그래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진심 처음 들어보는 소리다.
내가 이미 죽었어.
포레스트 초대 좀.
예.
토마.
와.
친구 죽었다.
알아서 죽었다. 아, 이제 다 죽였어요. 역시 덫이 태고 최고.
엄마야.
네?
이 형님이 목숨을 잃지 말아줘.
동네가
응.
뭐지? 뭐지? 포레스, 됐다.
엄마야.
예.
나 비록 족같아도 날 버리지 말아줘.
좋겠다. <laughs>
엄마야.
네?
살고 싶어.
또 영화 찍고 있는데.
비행기 옆에가 <laughs> 비행기 옆에가 원식 비행기 옆에 원식이야.
네, 달려오세요. 할배님.
어?
어서 나와요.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왜? 나 불 붙이고 있는데.
빨리, 빨리.
불 붙이고 있다고.
아, 빨리.
불 붙이고 있다고.
아, 그냥 와요.
족가.
엄마야.
예?
나 죽었어.
죽었어요, 또?
<laughs> 죽을 것 같아 지금.
할배님, 재밌는 거.
맘마 비켜봐, 비켜봐.
살아있는 거 걸려있어요.
약, 그래, 약 5개 있다.
야, 나 재밌는 거 해봐야 돼?
재밌는 거 해보세요.
맘마야.
예?
맘마야.
네.
비행기로 이득 봤다?
뭐요?
약이 5개나 생겼어.
<gasps> 오, good good.
약은 만들 수도 있는데, 약.
맘마 비켜, 맘마 비켜봐.
아니, 그 약 제일 효능 좋은 거 있잖아.
예.
그 만들어진 약이.
야, 재밌는 고문 시간.
어, 뭐냐?
뭐지? 나 포레스가 안 들어가지는데?
너의 족장 이름을 말해라.
야,
맘마다. <laughs>
야, 나 망했다, 야.
왜요?
왜?
화살이 안 주워져.
<laughs>
야, 됐다.
너 활 만들었냐?
어.
너의 족장 이름을 말해라.
빨리 말해.
오, 아이템 good good.
야, 내가 돌아왔다.
왜 들어왔냐?
죽었다.
야, 근데 얘는 그거 없다? 남잔데?
여자 목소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자도 그거 없음.
여잔데 그게 없다? 아, 여잔데.
복구해야죠, 복구.
남잔데.
됐다.
여자도 그거 없고, 남자도 없어.
다 없어요.
다 없음.
다 없어요.
중성, 중성, 중성나라.
근데 저기 섬에 저기 뭐 있는 거임, 저기?
어디요?
저기, 샤워장 저 뒤쪽에.
샤워장 뒤쪽에 섬이 있다고요?
예, 저,
그 섬 별거 아니에요.
섬같이 생긴 거.
갔다 왔구나.
맘마야, 나 다 왔어.
<laughs> 오, 우리 식량 개 많아. 왜 다 물고기가 왜 고기화 된 것 같아?
아, 물 또 없어.
멸망. <laughs>
아, 술 먹어야 돼.
아, 소다 하나 있어요. 줄까요? 소다.
소다는 하나 있긴 한데, 술이 많습니다,
소다,
응, 할배야.
지금은.
나 이제 소다 끌어 13개다.
응?
기다려봐.
나 술 좀 가져올게.
술?
술 없네.
술.
저도 같이 가요.
일반 도끼 여기 다 걸어놓죠? 딱 필요 없는데.
아니야, 난 쓸 거야. 일반 도끼가 스피드는 짱이야.
카타나가 짱이지만.
아니, 나무.
카타나가 공석원장.
카타는 짱이지.
공수가 짱. 아, 일단,
맞다, 이거 공속 추가한 법 있더라. 뒤에 날개, 그, 스털.
깃털. 깃털. 그거 이제 알았어요?
스털. 아니? 알고 있었다고.
아, 근데 왜 이빨은 댐지인가?
할배야.
어?
음료수 줄까?
아니, 지금 내가 있는 곳에 술은 많아. 올프라 왔냐?
어디서요, 술?
야, 올풀이 초대 안 하냐, 니들?
나한테 와.
골프, 들어왔어요?
통화방 들어왔다고?
여기 바닥 봐봐. 여기 바닥. 이 근처 바닥. 그럼 술 많이 박혀있어.
울프라?
일단 한 병 까서 마시고.
맘마야.
예.
울프리 통화방 초대돼 있어?
네, 돼 있잖아요.
야, 잠깐만, 야. 야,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가요? 많이 왔다.
야, 7마리야. 아, 6마리인가?
야, 의약품 2개 정도 줄게.
뚝딱이나 어?
먹어라.
맞다 개새끼들아.
해벌레, 해벌레.
울프라.
응? 어딨어?
집안에다가 내가 약이랑 좀 넣어놨다.
오, 친구들.
아, 이런. 맞췄다. 아싸. 아니네.
야야, 오른쪽에도 애들 개 많아.
자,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나 이거 너무 못 맞춰.
야, 맘마야, 맘마야.
그냥 쓰지 말아야지.
이다.
네?
아이고.
오른쪽에 애들 개 많아.
네, 오른쪽도요?
어.
그냥 집으로 TT 합시다.
야, 집으로 티티티티티티. 야, 존나 많아.
요,
그냥 집으로 가야 돼요.
토마, 토마, 토마.
지금 여기서 쓰러지면은 우리 안 구해줍니다.
요. 여기 다 있다.
집으로 오세요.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이. 7명. 6대1이다. 덤벼. 족장부터 조지지 뭐.
어우, 렉.
어째고?
이 새끼들이, 애들이 얼마나
오이씨.
요 근처에
돼.
아, 일로 왔나?
상어 없나? 상어 목까지 보고 싶은데.
아, 뭐, 덤벼? 이씨. 이거, 쫙.
내일은 동굴 갑시다.
확 그냥 아주 아가리 다 뜯어.
내가 다 내일 뭐.
개새끼.
아, 야, 지금 가면 그냥 닭살났네.
돌격을 피했어, 이 새끼. 피했어, 어쩔래. 덤벼, 덤벼, 덤벼. 어쩌죠. 야, 누가 쐈냐?
울프라, 너 그러다 쟤한테 맞는다.
어?
그냥 빨리 집으로 들어와요.
있잖아. 야.
식인종한테 얻어맞는다, 너. 그러다.
나 지금 6, 7대 1로 맞짱 까고 있다니까. 어, 뭐야.
한 대만 맞아도 죽습니다.
뭐야?
거기서 죽어도 안 살려드릴 거예요.
씨발, 뭐야, 폭탄 저거. 팀킬하는데? <laughs> 어.
폭탄?
아,
야, 폭탄?
오, 빠리타.
폭탄 무조건 죽여야 돼요.
폭탄 던지는 이제 그거 무조건 죽여야 돼.
폭탄 무조건 죽여야 된다, 폭탄.
에이, 씨발, 어디 있어, 이 새끼. 폭탄 던지는 애 없는데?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아이,
이 아재 좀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집 쪽에 있냐, 애들?
예.
쏘다.
야, 아니,
아야, 나 말하는 거야?
어우, 씨, 깜짝이야.
톰님인가?
오씨, 나 넘어질 뻔했어. <laughs> 폭탄 가까이서 넘어.
팔에 피가 잔뜩 묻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일로 와.
나 아니야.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야, 나.
이 새끼, 야, 잡았다, 폭탄.
아, 그 아재들을 좀 씻고 삽시다.
으쌰.
이 새끼가.
완전 아재 냄새나.
야, 폭탄 잡았다.
네, 좀 씻고 삽시다, 아저씨들.
아, 완전 맘마 냄새나.
에, 일로, 일로, 일로. 예, 예. 동무, 동무. 덤비가오. 야, 나 산까지 쫓아간다. 나 따라오지 마.
어, 나,
저는 경비실에 있을게요.
3명 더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나 눈길에서 편하게 다니는 뭔가를 만들었어.
야, 내가 폭탄하고 족장 두 마리하고 여자 하나 잡았다.
이 경비실에서 경비를,
야, 이 새끼들.
이
야, 니네 집 구경 안 돼? 디치해야지.
헛간 같은.
야, 그 주황색 꽃 어떻게 주냐, 이거?
하이 동무.
저한테 그거 번식을 못해요.
동지. 동지. 반가워, 동지.
새끼가 3대1로 덤비네.
야야, 나 풀로 만들어진 약에다가 약, RX 약은 6개 있다.
찔러, 찔르고, 찔르고.
아, 8개.
다구리. 돌격 피하고, 뒤치
어?
활을 어떻게 만들더라?
까고.
두 번 울었다. 친구들 부르나봐요.
잡아야지. 와, 씨, 이 새끼들 덤벼, 이 새끼야.
에너지 믹스? 뭐지, 이거? 뭐 어떻게 쓰지?
오.
야, 에너지 믹스랑 뭐뭐 있어야 하냐?
네.
지금 조합법 찾고 있어요. 갈매기도 있어. 쌍놈.
안 뒤져? 안 뒤져? 안 뒤져? 야, 다 잡았어. 야, 그쪽으로 간다. 잡으러 갈게. 유후. 이쪽이야, 이쪽. 총 한번 써볼까?
총? 총 별로.
얄루. <laughs> 방 앞에서 썼어.
또 내 컴퓨터 죽으려고 한다.
저 왜 저래? 안녕? 아가리.
근데 이거 데미지 어디에 뜸 이거?
아가리.
무기 데미지?
이 족장이 시끄러워 죽겠어, 씨.
오.
무긴 고마워.
오, 많이 왔다.
오, 친구들!
근데.
폭탄부터 조지자.
<laughs>
친구들 반가워. 어이, 뭐야. 뭐야. 족장이 왜 이렇게? 야, 애들 쨘다, 재미없게.
야, 올프라, 걔네한테 두 달만 맞아도 바로 훅 가.
에이. 그래? 안 뒤지는데? 나 무빙이야, 무빙.
한 대 맞아도 훅 갈 때 있어요.
야, 이거 화살 바구니 만들어 놓을까? 방, 아니, 집안에?
화살 바구니?
어?
만들 수 있어?
연영이 까.
어, 화살 바구니 있어.
네.
집 안에 만들어.
또 어딨어, 이 새끼.
이게 화살 바구니야?
아니, 이거는, 그거는 그거야.
야, 네 집 앞에 있냐?
그거 뭐냐. 그,
여기 있다, 친구.
뼈바구니, 뼈바구니.
덤벼. 나 약 없어, 어차피. 덤벼. 족장이네. 족장이 이렇게 약해서 되나.
<clears throat>
CD 목걸이 갖고 싶다, 저거.
근데 우리 인원수의 차이에 따라 너무
잠잘까요?
야, 친구 좀 불러봐.
집이 좁아.
재미없어.
집이 너무 좁아. 이제 점점 갈수록 사람이 많아졌으니까.
아재들.
집 넓힙시다.
집을 넓혀요?
좀 넓혀요. 이 집 좀 넓혀요, 저희. 너무 좁아요, 이건.
좁아요?
네, 이건 좁아요.
줘봐.
별로?
야, 그 뭐냐. 내가 내 서버에서 하는 건 그 정도보다 더 커야 돼.
에이, 저는 쓸데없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더 쓸데없거든요.
<laughs>
어디 보자. C4 받는데 동전하고.
내일이면은 바로 동굴 갈 거라고요, 동굴.
어디 동굴?
그게 더 쓸데없는 것 같은데.
그 더덕님이 아는 그 잠수경 얻는 동굴.
잠수경이랑
몰라, 몰라.
산악, 그거.
각종 도끼.
아, 맞다. 동굴 갔다 와서,
오, 친구 또 왔어, 또 왔어.
동굴 갔다 와서 뭐요?
야, 얘들아, 다 일로 와. 다 자자. 다 자자, 일로 와.
반가워요, 반가워.
잡시다.
야, 일로 와. 다들 자자.
동굴 갔다 와서 파운데이션 집
잘 수
야, 나
지읍시다.
있어요. 잡시다,
야,
세 마리만 더 잡고
제발.
잘 수 있다, 잘 수 있다.
갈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가는 중이야, 가는 중.
밥 좀 먹고 중간에
아, 그냥 빨리 와. 야, 야, 자는 버튼 눌러.
아, 재밌었는데. 몇 마리 잡았냐?
하나도 아니겠다.
쪼꼬바 먹었는데 안 채워져.
야, 자는 버튼 눌러,
어우씨.
어?
다들.
폭탄 누구예요?
전 잡아야 되지 않겠니? 폭탄.
산?
폭탄 왔어요?
아,
잡을게.
잡아야 돼요, 폭탄. 어딨어요?
어딨어? 일로와.
폭탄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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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찾았어, 찾았어. 잡을게.
오.
폭탄이다, 폭탄. 폭탄 죽여야 돼요.
폭탄 잡고 있어.
족장. 이 개 같은 족장.
걔는 아니야. 얘야, 얘. 야, 집 쪽으로 가. 좋대, 좋대.
쪽으로 가요?
좋대, 이 새끼야. 나한테 던질 거면, 이씨. 잡았어.
야, 빨리 찾아.
죽였다. 잡시다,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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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는 게 살 길이에요.
야, 빨리 자자, 자자, 자자.
저 새끼가, 씨, 난.
야, 쟤 눌러, 쟤 눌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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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트!
키.
빨리 두 명만 더,
아이씨.
두 명만 더, 두 명만 더,
두 명만 더.
아, 들어가는 중이야.
야.
아, 제발, 한 명만 더. 아, 두 명만 더.
야, 뜨아.
아, 한 명만 더.
야, 됐어.
아, 두 명.
뭐야.
됐어, 자자.
아, 한 명.
안녕히 계세요.
자자. 쿨, 쿨, 알, 추루, 추루, 가자.
안녕히 일었어요.
아, 재밌다.
이제 동굴 고고.
15마리 잡았다.
맘마, 일로 와.
네, 잠시만요. 이거 함정 복구하고 이제 동굴 갑시다.
야, 약 어디다 넣어놓을까?
약 집안에.
약이요? 약 선반이요.
어디, 됐다.
얘들아, 일로 와.
네.
토마, 일로 와. 거기서 쭉 가면 돼, 여기서.
예.
그래서 나 지금 나 이거 이제 스페이스 만드는 거 아파 죽을까?
아, 먹고 올 걸 그랬나? 물이 필요하네.
아, 나도 뭐,
카타나, 카타나.
야,
가다가 연못 있으면 물 좀 마셔야겠어요.
맘마, 술 챙길까?
술 챙겨요.
그럼 이쪽으로 와, 아무나.
아, 저 술 한 병 있어요. 아싸.
여기 술 안 챙긴 사람은 여기서 술 챙길 수 있거든.
난 그냥 마작이나 까게 갈련다.
물이 없네.
아이씨, 무기가 별로 없어.
얘들아, 안 와?
주황꽃.
무기가 별로
넌 일단
야, 잠깐만 기다려봐.
없어.
얘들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밥 먹고 와.
그거 해둘게.
예.
야, 거기다 깃발 해놔, 깃발.
망치.
깃발?
망치, 망치.
깃발.
깃발이 더 좋지. 너무 헷갈린다, 근데. 아, 잠시만. 그거 딱 없잖아.
빨?
난 집,
그러면은 깃발, 잠시만요. 깃발 제가 할게요.
이게 무슨 동굴인데?
그 잠수경 얻는 동굴이에요.
어디 기다려봐.
쭉
나 지금 보고 동굴지도 보게.
됐어요.
내려와.
이거 색깔은
이거야?
야, 이렇게 가까웠어?
청록색.
청.
아, 나 잠깐만. 나
안녕, 동무.
이거 다시 초대해줘. 나 지금 좀 깔고.
왔나?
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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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자.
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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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야, 들어와.
이거 또 만들 필요 없지요.
들어와, 재미없어, 여기에도.
들어가요? 아직 다들 안 왔어요.
나 이미 들어와 있어.
아, 일단 들어가자고.
예, 일단 들어가 있을게요. 빨리 와요.
친구 왔다.
저 일단 저 뭐 좀 깔고 올게요.
예.
오프라, 여기 사람 있어? 이동굴 아닌가 보네.
아, 야, 잠깐만. 야, 여기 어제 왔던 곳 아니냐?
오프라.
아니, 여기,
다 어제 왔던 곳이래. <laughs>
아, 똑같아, 다. 그냥
야, 잠깐만.
할배야,
일단 와봤으니까 한번 다 뒤져보자.
할배야, 여기 맞아.
우리 여기서 어디로 해가지고 갔잖아.
일로 와.
나무벽 부수는 거.
아, 나무벽 그 넘는 곳.
야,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오른쪽으로 가.
아무데나 가봐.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야,
오, 야야, 찾았다, 찾았다. 야야, 플러스. 가자.
플러스가 아니라 십자가야.
야, 다 때려 부숴.
야, 내가 부실게.
부셔야 돼요, 이거.
내가 부실게, 내가 부실게.
야, 다이너마이트 없냐?
나 다이너마이트 있어.
야, 뒤로 비켜, 뒤로 비켜.
나와, 나와, 나와.
다이너마이트. 뒤로, 뒤로.
야, 폭탄 던져.
나와, 나와, 나와.
째째째.
던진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던져.
던진다.
예.
아, 다 빼. 이거, 야, 이거.
아, 이거 시체 때문에 걸리네.
던져, 그냥. 아이.
야, 화염병 던질까, 그냥.
던져요.
야, 거기 있으면 잘못하면 아프다.
뭐야. 부서졌.
뭐냐?
아, 비용신 던지지도 못해, 이씨.
아니, 부서졌는데 또, 뭐죠?
잘 안 부셔지네요, 이게. 그냥 칼질 해야겠어요, 칼질.
야, 뭐.
그냥 뭐.
야, 나와봐. 폭탄 또 하나 던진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야. 제대로 던져라.
됐어.
야, 쟤.
에, 째째째째.
아, 폭탄 효과 없네요.
폭탄 안 돼, 폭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꺼가.
그냥 칼로, 칼로, 칼로. 잠깐, 근데 이거 다들 와야 다들 먹어야죠.
아,
야, 내가 부술게, 내가 부술게.
아, 일단 좀 있어주세요. 저 지금 뭐 깔고 있어요. 지금 맵
예.
아, 야, 우리 어제 병신 아니었냐? 시프트로 넘어갔잖아.
저분 기다려야 돼요.
야, 할배야, 우리 어제
비켜, 비켜, 비켜.
야, 넘어와줘.
시프트로 넘어가죠.
저기요. 우리끼리 가봤자 소용없거든요.
내가 이거,
난 혼자 간다.
아, 진짜.
야, 야,
I am 전투민족.
야, 이거 돌하고 나무 작대기 있어야 돼.
맘마야, 야, 야, 오프라, 너 혼자 다 뒤져. 여기 거대 몹 있어.
거대몽 또 뭐뭐요?
존나 센 몹.
별로.
기다려야 된다니까. 아, 진짜. 말을 안 들어.
엄마 같이 가자.
야, 원신 있잖아.
예. 아야.
오우, 씨.
이 정도면 되겠지?
새끼야, 잘 싸운다. 뭐야, 왜 안 뒤져?
저분들 넘어갔던데.
아,
어우, 씨, 아직도 살아있네, 저 새끼가.
야, 더 부술까?
갈까.
맞짱까? 어딨어. 친구 부르지 마, 시끄러, 이씨. 아니, 안 싸물어?
집 부시는 건 이렇게 쉬운데 이런 거 조그만한 거 부실 때는 왜 이리 힘든지.
아이, 싸물어, 이씨.
이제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어요.
야, 여기 아직 내려가면 안 되고, 여기 파밍해야 돼.
맘마, 스태미나 채우고 가자, 이제.
저기요, 저는 대체 기다려.
됐어요? 다운로드?
아니요.
대체 뭐길래 그렇게.
야, 더 내려가야 된다.
맵.
아, 왜 지들끼리가 진짜 기다려주질 않고.
야, 기다려.
와, 진짜 나빴다. 와, 배신자들.
아니, 야, 원신 처리하고 있는데, 우리?
어.
아, 그래요?
원신. 뭐 이제
야, 원신 존나 많아.
파밍도 아니고 지금 내가 다 잡고 있거든?
엄마.
협조가서 말이 막 달라져.
야, 잠깐만, 야, 여기서 돌하고 있으면 주워라, 일단은. 그 문 열어야 되니까.
Flashlight 있고,
우리 아니고 무기로 열어요, 무기.
그런가?
엄마야, 너 flashlight 먹었어, 안 먹었어?
소주가 있어, 소주를. 안 먹어, 있어요, 저.
아, 그럼 됐어.
응, 그 flashlight 나도 있다.
나
어.
네.
야, 얘들아, 일로 와, 이제.
flashlight 써야겠다.
건전지가 아까우니?
내려가는 거냐?
아니, 좀 기다려보세요.
응.
난 flashlight 써야지.
야, 술.
야, 얘들아.
저기요.
그리고 여기서 내 중대 발표가 있어.
공대 발표.
여기서 다들 이제 존나 세져야 하거든?
아,
야, 우리 기본템으로 갔었거든?
소나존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들끼리만 가, 진짜.
일단 포레스트 켰어.
뭐, 아직 안 갔어, 맘마야.
그래요?
나 여기 밑에 있어.
더덕아.
너 못 넘고 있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분 기다리고 있어요.
야, 올라가자.
네, 됐어. 이제 들어왔어. 이제 초대.
그냥 와, 빨리.
초대, 초대.
네, 초대해드릴게요.
아, 떨어짐, 씨벌.
아, 야, 우리 여기서 기다리자.
이거 먹어도 다 같이 먹어야지.
더덕아.
그러면은 몇 명만 싱크로 가고 몇 명은 기다려야 돼요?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밑에서 기다려줄게. 야, 한 칸 더 내려와도 아무것도 없어.
거기 이제 몬스터, 그거.
어, 여기서 못 내려가, 일단.
일단 맵을 깔았어요.
예.
야, 같이 있자. 여기 같이 있는 게 안전해. 야, 여기서 이제 뭐 존나 많이 나온다.
맘마, 거기, 난 이거,
야.
오, 도끼 멋있다.
맘마, 난 이거나 더 때리는다.
예.
도끼 어떻게 만들냐?
쪼꼬바. 쪼꼬바도 이제 별로 없다.
이거? 밧줄, 돌, 나무 짝대기. 그러면 이거?
오, 이게 더 세지?
크래프트?
웬 집이 두 개지?
응. 아,
그거 존나 세. 데미지가
그게 그건데.
끈.
이게 아파?
미친놈아.
아니면 이게 아파?
노트북.
이게 훨씬 아플 것 같아.
저기.